ちょっと待ってな. 아, 한참 흥이 올랐는데. そうです. 다나카 혼자 신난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너무 고마웠고, 잘 다나카보다 못 노는 것 같은데. そうです. 아니, 나보다 더 잘 놀았다는 분도 혹시 계십니까? 그지 불행이 다나카보다 못 놀았어. 그러면 진짜 잘 놀 수 있습니까? 마지막 노래 있는 힘껏 놀 수 있는 노래는 아닌데 그래도 나름의 느낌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힘들지? 다나카는 지치지 않습니다. 왜? 여러분이가 밑에서 바라봐주는 눈빛이 보면 지칠 수가 없습니다. 가끔 가끔 힘들 때도 있지만은 여러분이 응원해주는 거 보면서 힘 많이 얻고 있습니다. 다 같이 여론을 조작합시다. <laughs> 뭐 안 좋은 글들도 가끔 있습니다. 일부분이라 생각합니다. 더 많은 분들이 다나카를 응원하고 다나카의 앞날을 응원하고 있다고 생각 들어서 더 좋은 것들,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오래오래 해먹겠습니다. 마지막 노래가 조금 슬플 수도 있지만은 각자의 입장에서 그냥 의미만 되새기고 좋은 생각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